이 상품은 똑같은 보장에 해약환급금이 있어서 얘가 보험료가 삼십 퍼센트 이상 비싸요. 이거는 잘못 가입했어요. 이거는 보험료만 비싸면서 설계사한테 수당이 그대로 떨어지는 거예요. 아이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초특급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팬입니다.
<laughs> 아, 이거 초특급 영상 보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한 일주일 됐어요.
일주일 정도?
네, 근데 너무 좋아서요, 제가요. 지금 밤낮으로 계속 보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일단 초특급 영상에 한번 빠지면 나올 수가 없어.
어, 어, 예, 맞아요. 너무너무 솔직하게 시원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보험에 대해서 하나도 일도 모르는 상태에서 아는 지인들한테 그냥 의미 없이 들어주다 보니까 계속 이건 아니다 싶어서 해약한 것도 많고요.
네. 네.
그래서 보험료도 너무 많이 나가고 그래서 부담스러웠어요.
<laughs>
어떻게 영상을 보다가 이렇게 찾게 됐는데 어, 너무너무 저랑 마- 잘 맞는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지금 다른 사람들이 다 저 초특급만 찾습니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방송에서 내가 좀 욕지거리는 해도.
아니, 욕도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아, 왜냐면 설계사들이 사람을 너무 열받게 하잖아.
어, 네, 맞아요. 아,
그런 거는 내가 바로 잡아드릴 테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시고.
네, 네.
자, 일단 맨 처음에 가입하신 게 알파 플러스 보험이 있어요. 이천십팔 년도에 가입했어요. 작년에.
네네.
이게 지금 월 보험료가 이게 지금 십오만, 거의 한 십육만 원 돈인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십 년 납 팔십 세 만기 기본계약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가 좀 잘못되어 있냐면, 내가 방송에서 항상 얘기한 상해 후유장해라고 있어요.
네.
이건 기본계약으로 일억을 넣어야 되는데, 이 상품 같은 경우는 뭐냐, 상해 후유장해가 완전히 싹 빠져 있어요. 상해 후유장해 없이 상해 고도 후유장해라 그래서 팔십 퍼센트 이상 장애가 됐을 때 지급받는 건데, 그거조차도 백만 원밖에 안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설계사 자체가 찐따예요. 찐따.
아, 우리 지인인데 좀 연세가 있으신데 워낙 보험 오래 했다고 자부하시던데 잘.
아휴, 자부하면 뭐합니까? 맨날 이런 식으로만 팔아먹는데 이거는 잘못 가입한 거고요. 내가 또 하나 봐드릴게요. 지금 암 진단비 같은 경우는 천만 원, 그 다음에 뇌혈관 질환 진단비 천, 허혈성 천, 요거 천천씩만 넣었거든요. 이건 무슨 얘기냐?
네.
그냥 붕어빵 찍어내듯이 그냥 천천 천씩만 그냥 넣은 거예요.
어,
이건 설계 자체가, 그리고 여기에 들어간 거 보면 정말 불필요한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이분한테 보험 좀 많이 들었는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보면은 지금 남편 같은 경우는 이게 보험료가 지금 십오만 삼천 원이거든요. 십오만 삼천 원에 지금 진단비는 천천 천씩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네.
이건 황당한 거예요. 지금 다른 거 보험료가 이렇게 비쌀 게 지금 별로 없는데 왜 이렇게 보험료가 비싸지고? 잠깐만요. 아, 나 이거 왜 비싼 줄 알았어요. <laughs> 지금 왜 이게 보험료가 비싸냐면, 얘는 무해지 상품이 아니에요.
네.
<laughs> 그러니까 얘는 해약 환급금이 있는 대신 보험료가 비싼 상품이거든요.
아, 예.
지금 이 상품으로 가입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어,
똑같은 보장이 무해지라 그래서 해약 환급금이 없는 대신 내가 보험료 싼 거 있다고 얘기했었던 거 방송 봤어요, 못 봤어요?
네. 봤어요.
그게 바로 무해지 환급형 상품이라는 거거든요.
네.
이 상품은 똑같은 보장에 해약 환급금이 있어서 얘가 보험료가 삼십 퍼센트 이상 비싸요. 이거는 잘못 가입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네.
이런 거 가입하면 안 돼요. 이거는 보험료만 비싸면서 설계사한테 수당이 그대로 떨어지는 거예요.
아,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뭐 하시면서 그래. 초특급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딱 보니까 왜 이렇게 보험료가 더럽게 비싸지? 딱 보니까 요거는 해약 환급금이 있는 일반 종합형 상품이야. 그래서 비싼 거야.
어, 네.
자, 얘 해지할 거예요.
네.
얘 해지, 앞으로 해지할 거 엄청 많아요. 지금 무배당 퍼펙트 스타 종합보험이라고 있어요. 지금 남편분 거예요.
남편이요. 예.
무배당 퍼펙트 스타 현대. 이건 언제 가입하신 거예요? 이천십육 년도에 가입을 하셨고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맞고요. 화상진단 이런 거 다 좀 들어가 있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도에 가입한 거는 맞는데요.
네.
여기에는 보면은 진단비는 여기에는 지금 하나도 없어요. 진단비는 없고 이상한 잡다한 수술비라든가 이런 것들 있죠.
네.
요런 것들만 지금 들어가 있는데 얘가 지금 보험료가, 이게 보험료가 한 달에 얼마죠?
칠만 원이요.
칠만 원이요. 여기에는 진단비 없이 잡다한 거 수술비라든지 아무튼 제일 싼 것들이 있어요. 싼 것들 지금 여기다 발라놨거든요. 이 보험은 해지할 거예요.
어, 네.
아시겠죠?
네네네.
또 봐드릴게요.
예, 하나 더 있어요. 신랑 거요.
삼성화재 재물보험이 지금 하나 있어요.
네네.
삼성 재물보험. 이거는 보험료가 얼마죠?
이건 십만 원이요.
아, 이건 보험료 비싸게 가입을 했네.
비싼 것 같아서요.
이게 왜 보험료가 비싸면 실제로 이거는 보장보험료는 삼만 사천 원밖에 안 하는데 적립을 육만 오천 원으로 때려 넣어서 수당을 다 여기서 빨아먹고 있어요.
아,
이거는 지금 그 상가 쪽 같은 경우는 이거 보험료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밖에 안 나와요.
어,
자, 이 보험은 어떻게 할 거냐? 이건 해지할 거예요. 해지하고 내가 제일 싼 거로 설계해 드릴 거예요. 알겠죠?
네.
네. 초특급한테 돈 내고 신청해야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요. 저 돈 벌었어요.
<laughs> 네?
저 돈 벌었어요.
<laughs> 내가 방송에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돈은 못 벌어들여도 나가는 보험료는 내가 틀어 막아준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네, 그게 돈 벌을 거예요. <laughs>
그게 돈 버는 거예요. 나가는 돈을 막으면 그건 저축하는 거거든.
맞아요.
돈 많이 버셔서 다 보험으로 쓰셨네.
아, 이거 말고도요. 실은 해약한 게 더 있어요. 그거 안 샀어요. 진짜 손해 많이 봤어요.
<laughs> 아휴, 내 팔자야.
딱, 딱 알았어야 되는데.
<laughs>
아,
아, 그냥 뭐 초특급 영상 보면 끝나는 거야. 아, 이거 또 돌아버리겠네. 이거 케이비께 있어요. 뇌졸중 진단비도 들어가 있고 허혈성 진단비, 질병 입원 일당. 물론 뭐 여기서 보니까 예약을 많이 걸어놨는데 어차피 이거는 상관없는 거고.
네.
근데 지금 하, 이게 이천십육 년도에 가입해서 지금 삼 년 정도 납입을 했거든요.
네.
근데 얘가 지금 이 보험료가 얘가 비싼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이거는 지금 무해지 환급형 상품이 아니에요.
예. 예.
아까 그 남편 거랑 똑같이 아빠가 아까 그 남편 거 되게 비쌌죠?
네네.
비싼 이유가 왜 그러냐? 걔 같은 경우가 일반 해약 환급금이 있는 종합이거든요.
네.
그래서 보험료가 비싼 거예요. 지금 이 상품도 무해지 보험은 아니고 해약 환급금이 있어서 얘가 지금 보험료가 비싸요.
네. 너무 비싸더라고요, 이거.
비싸요. 이게 지금 십이만 오천 원에다가 이게 지금 뭐가, 뭐가 있냐면 얘가 지금 예약이 걸려 있는 게 있어요.
네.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요거 예약이 언제 삼십 세 예약이 걸려 있거든요.
네.
삼십 세 이후에는 암진단비, 현재 암진단비가 현재로는 삼천만 원이 있지만 삼십 세 이후에는 예약을 삼천만 원을 또 걸어놨어요.
네. 어,
그래서 삼십 세 이후에는 육천만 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예약 제도가 사실 나쁜 거는 아니에요. 나, 나쁜 제도는 아닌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예약 제도를 걸어놔서 그때 이거는 보험료를 그때 또 내야 돼요.
네. 아,
지금은 예약 걸어놓지 않은 것들은 이십 년 납입하면 끝나는데 그때 삼십 년 이후에는 예약제가 들어오면서 보험료를 또 내야 됩니다.
네네.
그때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도 보험료가 비싸지만 나중에도 보험료가 이거는 비싸요.
어,
그래서 예약제만 빼놨어도 어느 정도 괜찮은데 물론 괜찮은 건 아니에요. 얘는 해약 환급금이 있어도 보험료가 비싸거든요.
네네.
그래서 내가 무해지형으로 내가 다시 설계해 줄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네네.
그래서 이 보험은 해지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보험료가 너무 비싸요.
네. 저기 선생님 질문이 있는데요.
네.
어, 보험 설계 가게를 하다 보니까 설계사들이 많이 방문을 해요. 아는 사람도 많고요.
그렇죠.
근데 한 설계사분이 이거 저 제가 흥국이 있다고 그러니까 흥국이나 뭐 롯데나 뭐 그런 데는 인지도가 어, 인지도가 없어가지고 나중에 보험료 청구했을 때 나오지가 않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엠지 이런 거. 음. 네.
실질적으로 그런가요?
다 헛소리 하지 말라고 하세요. <laughs>
인지도가 있는 큰 회사 거만 이게 다 청구가 되지 작은 인지도가 없는 데에는 청구해봤자 이게 나오지 않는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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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온다고?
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요.
요즘 최근에 보면은 삼성이 보험금 안 준다고 아주 난리도 아니거든요?
어, 삼성 다니시는 분이에요.
<laughs> 아니 무슨 이런 개콘이 다 있습니까? <laughs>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해드릴게요.
네네.
삼성이나 뭐 동부, 현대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흥국, 롯데, 엠지, 무슨 뭐 농협 이런 데를 더럽게 깝니다.
네네. 아, 예, 맞아요. 그랬어요. 세 개 다 그랬어요.
<laughs> 그런데 막상 롯데, 흥국, 엠지 거 주로 파는 애들이 있거든요. 수당 때문에. 그거 파는 애들은 뭐, 뭐라고 얘기하냐. 삼성, 현대, 동부, 뭐 요즘은 메리츠도 많이 올라왔지만 그쪽은 메이저급이긴 하지만은 보험료가 더럽게 비싸다. 보험료가 비싸니까 메이저는 가입하지 말고 하위사인 자기네들 가입하라고 그렇게 떠들고, 메이저급 있는 애들은 하위사를 깔 때는 보험료로는 못 가거든요.
네.
왜? 일단 하위보험사니까 보험료라도 싸야 팔릴 거 아니야. 그쵸?
네네.
그러니까 <laughs> 하위사 있는 애들은 상위사에서 보험금을 잘 안 준다. 요런 걸로 까는 거예요.
아,
하위사는 상위사를 보험금을 안 준다고 까고, 상위사는 하위사를 깔 때 지금처럼 네임밸류, 인지도가 떨어진다고 까고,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냐면 설계사 이들은 서로 까고 자빠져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이해하셨어요?
네, 제가 설계사 호구였네요.
그러니까 이 설계사 물어봐도 어차피 지가 팔아 처먹는 거, 저 설계사 물어봐도 어차피 저 설계사가 팔아 처먹는 거에 결국에는 다 계약자들은 눈탱이 나가는 거거든요. 앞으로 설계사들 말은 듣지 마시고
안 들어야겠네요.
초특급을 통해서 이제 보험 가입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설계사들이 앞으로 또, 또 붙을 거예요. 어차피 설계사들은 영원히 계속 붙으니까 붙을 때마다 초특급 영상을 보여주세요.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안 덤벼요. 아시겠죠?
네. 아, 저 진짜 요번에 제- 영상 잘 보고 잘 택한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오랫동안 아주 그냥 수고하셨어요. <laughs>
네, 많이 많이 알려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수고하세요.
네.